Nope.
우리 보리가 공룡이 됐네? 눈빛이 살아있어. 넌 누구냐?
뚱인데요?
이 집은 내 건데. 우리 싸워서 이긴 공룡이 이 집을 가지는 걸로 하자. 한판 할래? 한판 붙을까? <laughs> 나랑 한판 붙을까? 난 이빨 이렇게 무섭지롱. 한판 붙자고! <laughs> 와, 진짜 빨라. 아니, 우리 집에 이렇게 귀여운 공룡이 있었다니. 냠. 어이, 귀여운 공룡. 혹시 당근 좋아해? 혹시 브로콜리 좋아해? 먹으러 갈까? 당근 먹으러 갈래? 어, 뭐야 이거? 턱받이로 바뀌었어. 당근 한 개 먹고. 턱받이가 아주 예쁘네. 브로콜리도 먹고. 아이고, 잘 먹고. 자, 담력 테스트 도전. 당근 먹어.
Nope.
당근 먹어. 당근 먹어. 어이쿠, 당근이 떨어졌네. 아유, 이런 실수를. 귀염둥이. 우리 집 예쁜 공룡? 도대체 쫄보리는 언제 탈출할 거야? 다음에는 공룡 안에 있는 당근도 꼭 먹어보자. 이쁘니? 하나, 둘, 셋, 똑.